앞강의 오티가 끝나서 다음 강의 강의실로 넘어왔어요. 수업 두 시간 전 아무도 없음. 오늘의 저녁은 초밥입니다.
지켜봐왔잖아 네 사랑을 긴 이별을
함께하자 인피니트. 똑바로 울음기 싫어서 그래.
와!
내가 널 끝까지 책임질게.
지켜줄게. Do you hear me? Cause you're my destiny. Yeah, yeah. 하지 마. 비껴가지 마, 피해가지 마, You're my 벗어날 수 없어. Cause you're my destiny.
아, 나 추격자 했나?
추가다 잠깐만 했던 거 안 했나?
아까 처음에 뭐 불렀지? 비티디 불렀다.
비티디 맞아.
아,
아 닥쳐. 점수 따위 중요하지 않아.
이거 점지하자.
점수 안 돼. 아까 내가 했는데.
안 되는 게 많아, 씨팔탱.
Yeah. 불안한 그 시선까지 꿰뚫었던 날
용의 선상에 나 찾아낸 순간
백 번씩 널 떠올리던 널 내가 일 절만 하는 거야.
내 머릿속을 자꾸
빨리 빨리 취 어머! <laughs> 뭐야 뭐야. 우리 뭐였지?
Stand by me, stand by me.
아 Stand By Me 맞아.
아직 사랑을 모르지만 감정, 감정. 너를 볼수록
Together making love, forever making your smile.
너의 환한 미소 가득히. Oh, stand by me. 너를 바라봐줘. 막곡 이건.
아, let's go. Almost paradise. 언니 연락 왔어?
아니. 오늘 퇴근할 수 있는 거 맞지? 다섯 시라고 하더니. 빰빰빰 빰빰빰 빰빰빰.
Almost paradise. 날 향한 너의 사랑이 온 세상 다 가진 듯해. 너의 손을 잡고서 세상을 향해 힘껏 소리쳐.
맛있겠다.
유나 언니를 찍어야지.
유나짱, 조정민짱. 네. 내 유튜브.
나 너무 최다 출연자 아니야?
<laughs> 아마 맞을걸? 응, 아마 맞을걸? 여섯 개. 감사합니다. 국어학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네. 학식당. <laughs> 유나씨, 학식당 처음 오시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어, 네, 맞아요. 어, 정말 재밌네요.
저는 배가 많이 안 고파서. 이거 진짜 유명하던데?
헐, 맛있겠다.
얼그레이, 얼그레이 크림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얼마인데?
삼천오백 원?
음.
음. 얌. 수업이 끝났는데 집에 못 간 인간이 있어요. 아, 이거를 진작 다운을 받아놨어야 됐는데 이걸 이제서야. 한심하군. 선생님, <laughs> 저 오랜만에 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아, 너무 떨려요, 떨리고 설레서 말도 안 나와요.
<laughs> 잠깐만, 저희 지금 탕화쿵푸 가고 있어요.
맞아요.
유튜버라면 보여드려야지. 준규와 사이가 온 그곳 사십팔 호점. 지도에도 안 뜬다던데 여기?
헐.
마라탕, let's get it. 마라탕.
맛있게 드세요. 아니, 저 진짜 아사하기 직전이라 갖고 빨리 먹고 싶다고요.
저 아사히 자리 앉으셨잖아요.
<laughs> 님 준규 자리잖아.
아, 이래서 와서 먹어야 된단 말이 이거구나.
어, 어머, 이 존잘남 누구세요?
깜짝 놀라서 나 존잘남 보고서 아, 여기가 카페 시월이구나 알았잖아.
어, 어머, 이 잘생긴 분 누구세요? 들어가 볼까나. Summer and autumn. 진짜 summer and autumn인지.
어, 안녕하세요. 아, 본본이 안 갖고 왔다. <laughs> 정말 바보 같군. 내 말이. 저 당첨 같아요. <laughs> 한번 물어보고 오겠습니다. 와, 나 지금 깜짝 놀랐어.
와, 너무 예쁜데?
너무 예뻐. 집 현관에 붙여놔야겠다.
어, 복 들어오겠다.
<laughs> 나갈 때마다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오, 잔인, 잔인해. 준규 눈물점. 힙하다는. <laughs> 야, 진짜 너무 잘 나왔어. 약간 눈물 날 것 같아. 너무 잘 나왔어. 맞아. 와, 달 진짜, 진짜 동그랗다. 오.